안녕하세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은 구글 네스트 와이파이 라우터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직구정보통 채널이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빠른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은 집에 인터넷이 너무너무 느려서 한번 라우터 한번 바꿔보려고 구입을 해봤습니다. 구글에서 나온 네스트 와이파이 라우터를 구입을 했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제품은 라우터 1개 그리고 포인트가 1개 들어있어서 집이 조금 큰 경우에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메쉬 와이파이라고도 불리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집을 그물망처럼 촘촘하게 만들어서 어느 곳에서든 빠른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고 합니다. 아쉽게도 와이파이 6는 제공되고 있지 않지만 와이파이 5 중에서는 좋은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조금 비싼데 저 같은 경우에는 호주에 살고 있기 때문에 호주 달러로 대략 370불 정도 구입했고, 구입한 링크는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 곳 찾아봤는데 빅리가 가장 저렴하게 판매가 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요거 한번 개봉을 해보고 스피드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도 한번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는 굉장히 단단하게 생겼고 굉장히 무겁습니다. 굉장히 무거운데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까보기 전에 인터넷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집 호주라고 말씀을 드렸고 인터넷 옵터스 사용하고 있고 원래 50메가 정도 다운로드 나와야 되는 그런 곳입니다. 50메가 다운로드라고 하면 한국 분들은 굉장히 웃길 수도 있는데 50메가 밖에 되지 않습니다. 50메가 또는 100메가 사용할 수 있는데 저의 집에서는 현재 50메가 사용하고 있고 지금 테스트는 iinet이라는 사이트에서 현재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 이렇게 누르면은 지금 대략 시간이 오후 2시 정도 됐고 2시에는 집에서 많이 인터넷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없을 것 같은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인터넷 스피드 정말 최악입니다. 지금 보시면 8메가 나왔습니다. 다운로드 속도 8메가 나왔고 업로드 뭐 말도 안 됩니다. 이거는 7메가 뭐 8메가 해서 업로드가 이상하게 더 빠르네요. 10메가 정도 나왔습니다. 핑 뭐 6 말도 안 돼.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50메가짜리고 자기네들이 선전하고 있는 것은 44메가 정도 다운로드 스피드 나온다고 되어 있는데 말도 안 됩니다. 지금 더 느려졌네요. 다운로드 스피드가 9메가, 그 다음에 업로드 뭐 비슷한 수준인 것 같습니다. 7메가, 8메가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정말 말도 안 되는 스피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라우터는 원래 옵터스 NBN 설치할 때 제공된 그 라우터를 현재 사용을 하고 있고, 지금 저 같은 경우는 공유기에서 멀리 떨어져 있지도 않습니다. 대략 한 5m 정도밖에 떨어져 있지 않은데 지금 요 스피드가 나오고, 조금 이따 가장 집에서 안 터지는 안방 위층에 있어서 위층 끝쪽 부분에 있어 가지고 조금 멀리 떨어져 있는데 거기서는 인터넷이 아예 안 됩니다. 아예 안 되거나 1메가 정도밖에 나오고 있지 않아서 그쪽에 가서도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렸습니다. 열렸고 여기다가 이렇게 놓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두 개 타조 알같이 생겼네요. 굉장히 귀엽습니다. 요렇게 생겼고 다른 하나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두 가지를 볼 수 있는데, 일단 라우터 같은 경우는 위쪽에 G가 써 있습니다. 잘 보이지 않을 것 같은데 G라고 써 있고, 아래쪽으로 보시면 파워 케이블이라든지 인터넷 꼽는 포트가 있어 가지고 요게 라우터라는 것을 알 수 있고, 다른 하나 같은 경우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고 전원 꼽는 부분만 딱, 그리고 지금 요 뒤쪽 부분에 이렇게 마이크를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그런 게 있습니다. 여기 위에 부분은 마이크인 것 같고 아래 부분은 스피커인 것 같습니다. LED 조명도 있기 때문에 나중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라우터와 포인트 역할을 해줄 뿐만 아니라 스피커 역할도 해주고 날씨를 찾아준다거나 하는 구글 홈의 기능도 제공을 한다고 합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박스에 또 뭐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패키징은 정말 기가 막히게 되어 있습니다. 설명서 부분인 것 같은데 그냥 종이 전원인 것 같습니다. 호주기 때문에 호주 전원에 이런 식으로 파워 꼽을 수 있게 되어 있고, 요것도 굉장히 귀엽게 생겼네요. 파워 케이블 요렇게 들어가져 있는 거 찾아볼 수 있습니다. 요거 빼면은 여기 열게 되어 있네요. 이렇게 열어서 이서넷 케이블 들어 있습니다. 이서넷 케이블 들어있는데 납작하게 생긴 케이블이 하나 들어있고, 이거는 아무것도 없는 박스인가 보네요. 이게 전부입니다. 그래서 파워 케이블 2개, 이서넷 케이블 하나, 그리고 라우터와 액세스 포인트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그럼 한번 요거 설치를 해보고 어느 정도 스피드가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설치 같은 부분은 굉장히 간단한데, 일단 이서넷 케이블 요거 짠 여셔가지고 여기 보시면 두 개의 구멍이 있는데 여기 이쪽 부분이 모뎀에서 나오는 인터넷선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다 요 선 꼽고 요 선을 모뎀에다가 꽂아주면 됩니다. 모뎀에다 딱 꽂아주면 되고 원하시는 포트는 요걸로 사용하시면 되는데 아쉽게도 포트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요게 조금 단점인 것 같은데 여러 개 꽂으시려면 스위치를 따로 사셔야지 되는 그런 불편함이 있지만 저는 이미 알고 구입을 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서넷 케이블을 거의 사용하지 않고 무선으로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필요가 없어서 이 제품 구입을 했지만 만약에 이서넷 케이블 여러 개 필요하신 분들은 이 제품 구입하실 때 고려를 하셔야지 되겠습니다. 그럼 한번 꽂아 놓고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설치는 완료가 됐습니다. 설치 생각보다 굉장히 간단해서 구글홈 깔고 그냥 하라는 대로만 따라하면 대략 5분 정도면 완료가 되는 것 같습니다. 한번 인터넷 테스트 다시 한번 동일한 장소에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말도 안 되게 스피드 개선됐습니다. 46메가, 47메가 이렇게 현재 말도 안 되게 빨라진 거 찾아볼 수 있습니다. 말도 안 되게 빨라졌고 업로드 속도도 16메가 대략 2배 정도는 빨라진 것 같습니다. 동일한 돈을 내고 라우터만 바꿔도 이 정도 많은 차이가 나는 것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가서도 한번 테스트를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카메라를 가지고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떼서 이사를 한다고 그래서 집이 굉장히 어수선한데 여기서 한번 다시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1메가, 2메가 다운로드 나왔던 바로 그곳입니다. 현재 보시면은 47메가까지 아래쪽과 동일하게 그 정도 스피드가 나오고 있습니다. 업로드 스피드도 굉장히 빠르게 2배 정도 향상된 것 찾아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빨라졌고, 아까 말씀드린 포인트 같은 경우는 바로 여기에 설치를 해놨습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스피드 엄청나게 개선된 거 찾아볼 수 있고, 비싼 인터넷 신청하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라우터 변경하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 같은 경우도 계속해서 그냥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 라우터만 변경했는데 2배, 저희 집 같은 경우는 3배 이상의 빠른 스피드로 인터넷 사용이 가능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터넷 스피드 향상시키려면 라우터 변경이 굉장히 필수적입니다. 아래쪽에서 지금 제가 구입한 제품 아래쪽 링크에서 찾아볼 수 있으니까 구경해 보실 분들 구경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 같은 경우는 라우터 1개, 액세스 포인트 1개 구입했는데 집이 조금 크시다면은 액세스 포인트 2개 구입하셔가지고 인터넷 느린 곳 찾아볼 수 없게 그런 식으로 세팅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정보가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빠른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아래쪽에 보이는 통 클릭하시면 구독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람 설정해 놓으시면 더 빠른 직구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